의욕이 있어야 행동한다는 그 생각 자체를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딱 오 초가 필요합니다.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배움과 성장을 응원하는 교육하는의사 이동환입니다. 누구나 원하는 것을 이뤄내고 잘 살고 싶습니다. 그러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? 당연히 행동해야 합니다. 그 행동이 사소한 것이든 아니면 아주 중요한 것이든 아무튼 뭔가를 해야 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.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기 때문이죠. 왜 그럴까요? 맞습니다. 의욕이 떨어지고 무기력, 게으름 때문입니다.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아무리 좋은 계획도 마찬가지입니다. 결국은 나의 의욕을 만들어서 행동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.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있습니다. 당장 하고 싶은 이 의욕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? 이것이 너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의욕이 생기지 않으니 행동으로 이어지기가 어렵습니다. 자, 그런데 지금부터 너무 중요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의욕이 있어야 행동한다는 그 생각 자체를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의욕이 없어도 그냥 억지로 하는 겁니다. 그냥 억지로. 그 억지로 하는 행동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딱 오 초가 필요합니다. 오 초 동안 무엇을 하는 것일까요? 바로 카운트다운을 하는 겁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그리고 바로 일어나서 행동하는 것이죠. 이것을 오 초의 법칙이라고 하는데요. 이 오 초의 법칙은 이천팔백만 뷰를 기록한 테드 강연을 통해서 잘 알려진 멜 로빈스의 저서이기도 합니다. 그녀는 라이프 코치이자 유명 강사이고 방송 진행자이기도 한데요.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. 성공한 사람은 누구나 행동을 한 사람들인데 그 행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이 오 초의 법칙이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의욕이 충만해져서 행동할 때까지 기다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냥 억지로 등 떠밀려서 하는 것이 가장 빨리 행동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스스로 오 초를 세는 것입니다. 그리고 바로 시작하는 것이죠. 이렇게 행동을 시작하면 아주 중요한 변화가 생깁니다. 바로 스스로 나의 삶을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을 강화시킬 수 있는데요. 이것이 바로 행동 편향입니다. 스스로 동기부여가 되어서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. 물론 늘 동기가 충만해져 있고 의욕이 넘쳐나는 사람들은 분명 있습니다. 이런 사람들은 더 많이 행동하고 더 크게 성공해 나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못합니다. 그렇다고 스스로 동기부여가 되고 의욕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이죠. 그냥 스스로를 등 떠밀면서 억지로 행동하는 오 초의 법칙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. 애플 공동 창업자인 스티브 워즈니악을 아시나요? 그는 애플 초기 컴퓨터를 혼자서 만든 천재입니다. 그러한 천재도 처음에는 행동을 하지 못하고 있었죠. 그럴 때 그를 끝까지 설득하고 등을 떠민 사람이 있습니다. 바로 스티브 잡스였죠.
스티브 잡스에게 억지로 등 떠밀려서 설득당하고 함께 창업한 애플이 지금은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된 것입니다. 이렇게 누군가 등을 떠밀고 억지로 이끌어야만 행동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리고 이 오 초의 법칙은 스스로 자신의 등을 떠밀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좋은 방법인 것입니다. 펜실베니아 와튼스쿨의 최연소 종신교수 애덤 그랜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세간의 주목을 받지 못했다는 이유만으로 자신의 아이디어를 발전시키지도 못하고 발표하지도 못했을지 상상조차 할 수 없다. 그렇습니다. 행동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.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것입니다. 이 오 초의 법칙은 아주 단순한 것 같지만 매우 큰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이 법칙을 실천할수록 숨은 잠재력을 펼쳐나갈 수 있습니다. 어떤 일을 해야 할 때 딱 오 초 안에 실천하지 않으면 결국 그 일을 하지 않기로 스스로 선택한 것입니다. 그리고 점점 무기력해지고 게을러집니다. 이 오 초의 법칙은 우리 실생활 모든 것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. 단순하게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떠는 것부터 시작입니다. 시계 알람이 울렸을 때 오 초간 카운트다운을 하고 일어나는 것이죠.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느낄 때 그 순간에 오 초를 세는 겁니다. 아주 사소한 하루의 루틴부터 아주 중요한 과제나 업무까지 모두 적용할 수 있습니다. 또 오 초의 법칙은 자신의 마음 상태도 적용할 수 있는데요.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힐 때가 있죠. 그리고 그 감정을 빨리 바꾸고 싶어질 때가 있을 겁니다. 그럴 때도 이 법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을 세고 나서 나의 감정은 내가 선택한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. 자신감이 떨어질 때도 그렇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을 세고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스스로의 기분을 바꾸고 자신감을 채울 때도 이 오 초의 법칙은 큰 힘을 발휘합니다. 우리는 스스로의 감정 상태, 스스로의 행동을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오 초의 법칙을 잘 활용하면 언제나 좋은 선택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